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 베니스에서 결혼. 아, 그런데 축하보단 논란이 더 많습니다. 베조스는 이탈리아 베니스에서 약 칠백억 원 규모의 초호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베니스 시민들은 시위에 나섰습니다. 사치스러운 행사로 도시가 마비됐다. 결혼식 당일 관광객 통제. 시민들은 베네치아의 거리로 나와 풍자 시위를 했습니다. 게다가 하객 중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어요. 왜냐고요? 모자를 푹 눌러쓰고 얼굴을 꽁꽁 가린 채 참석했거든요. 결혼식 자체는 정말 럭셔리했지만 그걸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만은 않았다는 거죠. 코미디언 로지 오도넬은 억만장자들의 과도한 사치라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고, 배우 샤를리즈 테론도 결혼식을 조롱하며 우리는 최악이고 우리는 멋있으니까라고 비꼬았답니다. 베조스는 논란을 의식한 듯 지역사회에 삼백만 유로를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아마존 씨이오 제프 베조스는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 아마존 주식 이천오백만 주, 무려 약 사십팔억 달러 규모를 팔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각에선 이걸 트럼프 시대 불확실성에 대한 부자들의 움직임으로 해석합니다. 고급 소비는 늘지만 소매업은 더 불안정해질 거라는 신호로 보는 거죠. 제프 베조스의 추가 주식 매도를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